제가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그냥 가벼운 이벤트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정형외과 선생님하고 그리고 LG 트윈스에서 올해 선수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셨던 한경진 선생님하고 책을 쓴 게 있습니다. 야구 선수 관련해서 conditioning이나 rehab 쪽으로. 그래서 앞서 발표한 내용 중에 우리 홍석재 대표님이 PT의 비전을 이야기했는데 혹시 PT의 비전을 맞출 수 있는 분 손 들고 얘기해 주시면 강의 끝나고 책 드리겠습니다. 예, 손 없나요? 아무도? 예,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예, 끝나고 저 일로 오시면 제가 책 드리겠습니다. 예, 잘 들으셨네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운동 처방의 과거가 어땠고 현재가 어떻고 앞으로 어떤 것들이 펼쳐질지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운동 처방이 어제는 제가 이렇게 자료를 정리하면서 봤더니 꽤 이쪽에서 활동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나온 세월들 사진처럼 옛날 이야기 하듯이 할 거고요. 요즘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그런 것들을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겁니다. 운동 처방을 하려면 먼저 평가를 해야 됩니다. 피트도 아마 그런 측면에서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고요. 평가하려면 그러면 또 하나의 고민이 따라옵니다. 무엇을 평가할 것인가? 그렇죠? 무엇을 평가를 해야 처방을 해주죠. 평가 없이 어떻게 줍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제가 이야기하는 동안 여러분은 강의 내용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과거의 운동 처방은 어떤지 보시면 얼굴 안 가려놓은 이쪽 끝에 있는 사람이 저의 한 25년 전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예, 조선일보에 났던 사진인데요. 제가 지금은 이렇게 배가 좀 나온 옆집 아저씨 같지만 그래도 한때는 미스터 서울 대학 때 일반부 대회에 나가서 입상했던 그런 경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제가 젊은 시절만 해도 바디빌더가 트레이너다라는 그런 시각이 강했고 그런 시장이 형성되어 있었고 그게 시장에서도 먹혔습니다. 이게 과거의 시장이었고요.
또 하나는 꼭 과거에 이야기하는데 1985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 보시면 런던에서 어떤 사람이 전화를 하는 사진인데요. 저 전화기를 한번 잘 보세요. 남자분이 전화하는데 1985년에는 저게 첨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영화 포스터가 있는데 그 당시에 아주 히트했고 나름대로의 연출력과 아주 인기가 있었던 영화가 상영되었던 게 1985년입니다. 물론 이 자리에는 1985년에 태어나지 않은 분도 많이 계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저렇게 큰 전화기, 저렇게 올드한, 지금 봐서 그 당시에는 작품성이 있었던 내용이지만 그렇게 올드한 시절의 운동 처방의 책에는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보시면 온도계로 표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일 아래는 사망이고 제일 위에는 기능적으로 건강하고 아주 활력이 최대치 이룰 수 있는 부분이고, 사망 바로 위에는 의사의 케어가 필요한 메디컬한 그런 관리가 필요한 영역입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아래 영역에 있어서는 피트니스 레벨에서 이제 좀 괜찮은 수준에 있는, 최대치는 아니지만 그런 개념이고요. 중간은 오버랩 되는데 관리를 잘못하면 메디컬 케어가 필요하고 좀 더 노력하면 건강한 쪽으로 올라가는 수준에 있는, 이게 바로 건강과 피트니스의 연속체 개념. 이게 1985년 책에 실려 있는 겁니다. 그 책의 제목이 어떤 거냐면 여기도 나와 있지만 피트니스를 위한 Exercise Prescription, 운동 처방이라는 책에 이미 35년 전에 나와 있는 컨셉입니다. 자, 목표 심박수, X축을 나이로 보고 Y축을 심박수로 보는 겁니다. 최대 심박수가 나이의 증가에 따라 줄어들게 되고 그 사이에서 maximum heart rate 아래쪽 영역에서 적절한 목표 심박수를 잡은 컨셉으로 운동 처방하는 거, 저거 이미 1985년, 35년 전에 책에 실려 있는 내용입니다. posture를 평가하고 점수화하는 거, 저거 이미 35년 전 피트니스를 위한 운동 처방 책에 나와 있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35년 전에 했던 운동 처방 모델 지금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거꾸로 물어볼게요. 아까 그 큰 전화기, 그 영화, 그 당시에는 좋고 첨단이었지만 35년이 지난 지금 또 사용하시겠습니까?
피트니스 분야는 35년 전 모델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부가가치가 성장하지 않은 것입니다. 컴퓨터 35년 전 거 여러분 지금 갖다 주면 쓰시겠어요? 쓸 수 있어요? 어떤 작업도 못 할걸요? 파일 용량도 못 따라갈걸요? 운동 처방은, 운동에서 솔루션은, 측정 평가는 이제 좀 더 스마트해져야 여러분이 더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같이 비 오는 날 이렇게 와서 공부하시는 걸 거고요. 좀 속도를 내보겠습니다. 1995년도입니다. ACSM 교육이 국내에 들어왔어요. 저도 여기 있네요. 하얀 옷. 예, 저는 96년도에 받았습니다. 그래서 운동 처방이라는 개념이 90년대 중반에 국내에 들어옵니다. 95년도에 교육했는데 80명 국내 석박사가 시험 봐서 다 떨어졌어요. 2명 됐어요. 대한항공 간호사. 그래서 96년에 다시 운동 처방 교육 관련해서 교육들이 만들어지고 이때는 체육과학연구원이었죠. 생활체육 지도자 1급 운동 처방 분야가 이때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만들어진 운동 처방은 왜곡된 처방입니다. 일부만 들어온 거예요. 왜? 국내 운동 처방 분야의 사람들이 아직 성숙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지식적으로. 그래서 보시면 이미 ACSM 책에 근골격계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많은 내용들이 근골격계가 있음에도 운동부하 검사를 간판으로 한 처방이 운동 처방이다 이렇게 왜곡돼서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진, 의학적 검사, 혈압이라든지 기초체력, 체지방 검사 이렇게 하고 여기에 조금 더 근전도, 등속성 검사 이걸로 해갖고 운동 처방하겠다. 운동부하 검사 저도 많이 해봤어요. 10,000명 조금 못되게 해봤어요. 등속성 검사 10,000명도 넘게 해봤어요. 그런데 상담하다 보면 사람들이 요구하는 건, 고객이 요구하는 건 그게 아니더라. 그렇게 고민하던 차에 근골격계 분야로 저는 돌아섰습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국내 운동 처방 영역도 athletic training 분야가 소개되면서 근골격계의 접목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스포츠 의학을 하시는 분들도 정형외과 선생님들도 이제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저 가운데 있는 머리숱 없는 아저씨가 의사가 이동국 선수 수술했던 독일 집도입니다. 이미 2000년대 중반에 근골격계가 국내에 선수 트레이닝 분야를 필두로 해서 퍼지기 시작했고 정형외과 선생님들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스포츠 의학과 같이 연동이 되는데 이때는 지금처럼 종합적인 무브먼트라기보다는 단순히 체력 수준, 통증 부위 어디 아프냐, 거기 아프면 어떤 운동에 이런 수준이었고, 주로 정형외과 선생님들이 의학적 접근을 하다 보니까 또 재활의학과 선생님들이 의학적 접근을 하다 보니까 신경학적 접근보다는 병리학적인 그리고 해부학적인 접근, 이렇게 제한된 것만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운동 처방은 정량적인 운동 처방이고 고가의 장비, 넓은 공간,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트렌드는 웨어러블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있었던 이런 대표적인 운동 처방 기관들이 국내에도 많이 보급됐죠. 그런데 이거보다도 더 빠르게 세상은 변했고 사람들의 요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요구에 부합해서 자격제도도 바뀌었어요. 근데 국가 자격제도보다도 더 빠르게 외부에서 사설 자격증이 많이 만들어졌어요. 왜냐? 공교육이 못 따라가는 그런 빠른 세상의 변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자격증이 요구됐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제가 찍은 아는 곳에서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입구에 있는 자격증입니다. 거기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많은 자격을 땄어요. 왜 땄을까요? 학교에서 저걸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국내 교육은, 공교육은 많이 뒤처져 있기 때문이죠. 그 갭을 채워야 됩니다. 오늘날에는 패러다임이 양적인 거, 질적인 거 같이 병행하고 있지만 무게중심은 퀄리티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또 운동생리학, 해부학적인 운동 처방에서 신경생리학적인 그리고 과학적인 기능적인 과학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어요. 예전에 아프냐 건강하냐의 그런 컨셉이었다면 지금은 아프냐 안 아프냐의 functional하냐 dysfunctional하냐 이 컨셉을 가지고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FN 건강하면서 not painful 하면 헬스클럽에서 운동하겠죠. DP dysfunctional 하면서 painful 하면 병원에 갔겠죠. 그런데 지금의 시각으로 보면, 이 시각으로 보면 functional 하면서 아픈 분들이 있어요. 아프지 않은데 dysfunctional 한 사람들이 있어요. 저 분야가 이제 보이기 시작했고 그런 분야가 아마 앞으로 여러분이 좀 더 공부하면서 다뤄야 될 분야라고 생각이 됩니다. 과거에는 운동 처방을 이렇게 했어요. 체력 검사에서. 근데 오늘날에는 통합적인 접근을 하다 보니까, 신경학적인 접근을 하다 보니까 무브먼트에 대한 컨셉이 생겼고 이런 것들을 교정하기 위한 운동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사회는 4차 산업으로 아주 급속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4차 산업의 핵심 키워드는 초연결성과 초지능화입니다. PT에서도 그 고민을 한 것 같아요. 연결성과 초지능화. 아까 어플에 대한 내용을 보니까 그것이 녹아 있습니다. 그 안에는 정보, 그냥 정보가 아니라 지능화된 정보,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이런 것들이 결국은 국가산업뿐만이 아니라 피트니스 분야에서도 흥망성쇠를 결정하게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뇌에 대한 아는 것들이 별로 없었어요. 밝혀진 것들이 지금은 많이 밝혀지고 있고 피지컬과 멘탈이 상호작용한다, 이런 컨셉들이 주를 이루고 앞으로 키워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에는 심폐지구력, 근력, 근지구력 이런 체력 요소들을 측정평가해서 운동 처방을 했고 다시 근육이나 관절을 자극해서 이 체력을 증진시켰다면 앞으로는 단순히 체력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자극을 하는데 체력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뇌를 직접 자극하는 것이죠. 왜? 모든 움직임은 뇌에서 나오고 뇌에 자극을 주고 거기에 명령을 받기 때문에 활성화되지 않은 뇌의 영역에 대한 자극으로서 운동이 주어질 수 있고 운동 처방의 영역으로 들어올 수 있고 운동을 하게 되면 머리가 좋아질 수 있는 겁니다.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제가 읽어봤어요. 서치를 했더니 이미 운동을 하면 네트워킹이 좋아진다. 이거 brain의 구조와 기능이 좋아진다. Synaptogenesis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신경과 신경 간에 연결되는 뇌에서의 시냅스의 새로운 연결이 운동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이미 나와 있습니다. 수초가 만들어지고 신경이 변화될 수 있는 신경 가소성을 위한 혈관의 생성, 영양물질 이런 것들의 활성화가 무엇에 의해서? 운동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영역에 대해서 어떻게 연결하고 어떻게 진흥화해서 운동 처방을 할 것이냐, 이런 부분도 많이 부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기존의 피트니스 영역, 정량화되어 있는 영역 살아남을 것입니다. 하지만 고부가가치는 어느 쪽으로 갈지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영화의 한 대사입니다. 세상은 고수에게 놀이터요, 하수에겐 생지옥이다. 여러분, 지옥에 사실 거면 노시면 됩니다. 세상은 아주 빠르게 변합니다. 여러분이 살려면 오늘같이 이런 궂은 날에도 공부하러 다니셔야 되고 벽에 있는 작은 구멍으로 세상을 보지 말고 저렇게 책을 보셔서 우뚝 올라 쓰셔야 됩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